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준또입니다. 오늘은 강화도 넘어 다리를 하나 더 넘어서 있는 또 다른 섬 교동도에 왔어요. 그 중에서 이제 고구저수지라는 곳에 왔는데 여기에도 배스나 가물치가 있다고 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과연 잡을 수 있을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배스. 아, 맞았다. 이씨. 아, 아까워라. 여기도 배스가 있긴 하네요. 아, 아까워라. 아, 때렸는데 먹었나? 먹었다. 오케이, 오케이. 야, 이야, 트로뽕. 아, 이야, 이야, 아, 배스가 한 마리 나와줬습니다. 자, 정자인 쪽에는 배스가 한 마리 나와줬고요. 이제 조금씩 이동해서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 와, 큰 게 막 돌아다니네. 좀 많이 예민한 것 같습니다. 오케이. 어, 걸렸다. 와.
어우, 힘세다. 뭐야 이거. 아, 아, 우와, 와, 배스다. 우와, 예, 트로뽕. 아, 크다. 이야, 이야, 와, 큰 배스가 또 하나 물어줬습니다. 와, 이야, 빵이 아주 좋습니다. 자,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교동도에 한번 들렀다가 짬낚시를 한번 해봤는데 배스 두 마리가 힘좋게 나와줬네요. 참 재밌게 낚시를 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